요즘 같은 때 또 이자율 변동이 되게 좀 심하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이자율을 또 lock-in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지 많은 분들이 어, 본인 이름하고 그다음에 credit checkup을 하면 곧바로 lock-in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음,
본인이 구입을 하고자 하는 집이 결정이 돼 있어야 돼요. 이 손님과 property 주소와 융자 금액 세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애틀란타 BDS 한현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이소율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융자의 신 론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론 형님, 저희 이번에 또, 어, 저희와 영상을 한번 같이 찍게 되셨는데, 지난주 이렇게 론 형, 어, 이렇게 방송을 나가고 주변에 반응이 어떠셨나요?
네. 그래서 뭐 청문회 하는 것 같다는 얘기도 있고, 사람들이 너무 딱딱하게 설명해서 지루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오늘 조금 편하게 그리고 좀 빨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네. 음, 저희가 뭐 이렇게 얼굴도 이제 안 나가고, 어, 성함이 안 나왔는데 혹시 론 형이라고 주변에서 누군지 알아채신 분 계신가요?
음, 네. 알아채신 분. 많이들 알아챘을 것 같아.
뭐
예, 예,
목소리만 워낙
아무래도 뭐,
예.
유명하시니까 많이
네, 그리고 오래 한 사람 중에 <laughs> 찾으면 금방 나오니까.
예, 27년 한 사람 하면 몇, 없잖아요, 거의.
그쵸.
예.
네. 그래서 론 형, 어, 이게 좀 파급력이 그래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어, 오늘은 우선 이제 광고에 요새 보면 평균 마켓 이율보다 뭐 엄청 싸게 이렇게 내놓는 그런 광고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많이.
그래서 실제로 정말 그렇게 이율을 받을 수가 있는 건가요?
일단 답을 말씀드리면 가능하답니다.
음,
답은 가능하다는데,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그 이자를 주는 대신에 얼마의 비용이 들어갑니다라는 걸 보질 않으면 광고가 허위 광고는 아닙니다.
음, 음,
그쵸.
그래서 내가 요즘 마켓 이자가 6%가 넘는데 나는 4.99예요.
음, 음,
가능한 얘기인데 그 대신 그 4.99라는 이자를 받기 위해서 지불해야 되는 비용까지를 계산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음,
실제로 저희한테도 뭐 이메일 많이 오고 이렇게 광고를 들어가다 보면은 웹사이트에 지금 뭐 시세가 뻔한데
음, 음,
그렇죠.
음, 뭐 4% 된다, 뭐, 예,
마켓 시세가 하는데 뭐 4.99, 뭐 4%라고 이렇게 광고가 나간 게 많아요.
네.
근데 밑에 보면은 정말 뭐 깨알 만한, 예,
음흠.
조건.
예.
음,
그래서 이 조건부인데 이 조건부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이 융자 쪽에서는 광고가 나갈 때 과대 광고나 허위 광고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적시가
네.
음,
반드시 돼야 되는데 그 밑에 나오는 깨알 같은 글씨를 쓰긴 썼으니까 법에는 안 걸리는 거죠. 그게
음,
어, 그,
트릭인데 거기 보면 APR이라는 게 나오죠.
아,
그래서 그걸 disclosure를 반드시 하게 돼 있는데 내가 받은 이자는 4.99인데 APR은 6.
네.
얼마예요. 이런 경우도 있고.
네.
그럼 바꿔 얘기하면 비용을 많이 냈다는 뜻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미국 전역에 banking and finance에서 하는 compliance 이슈 중에서 광고에 APR을 넣지 않으면 그게 광, 이제 violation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럼 실제로 이제 손님들 같은 에이피알을 잘 따져봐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집 융자를 여러 번 해봤던 바이어분들은 아, 이자가 얼마를 묻지 않고 그 회사는 APR이 어느 정도쯤 나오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음, 네.
음,
에이피알을 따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APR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네. 음,
그쵸. 근데 이 깨알 만한 글씨가 제가 봐도 안 보여요.
네, 안 보이죠.
어, 화면을 이렇게 막 줌해야지 뭐 보일까 말까 하는데 웬만하신 분들은 이거를 잘 못 보시고 그 넘버 크게 뭐
음, 음,
그렇죠.
4.99 뭐
그렇죠.
음, 음,
이렇게 이 넘버만 보고 어, 나는 분명히 뭐 6%대로 들었는데 어떻게 4%가 되냐 이렇게 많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4%대, 어, 음,
주긴 주죠. 4.99에 이제 point fee라고 해서 융자 금액의 뭐 3% 따로 별도로 차지를 해서 그
네. 네.
어,
돈 내면 4.99 해준다. 이거는 광고법에 안 걸립니다.
어, 그러니까 히든 코스트가 실제로 있는
음.
있죠.
거네요.
그래서 APR을 봐야 되는 겁니다.
네, 선이자.
어, 네,
선이자 개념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사는 거죠.
네.
이게 내가 받는 interest rate하고 APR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예를 들어서 우리 한현 씨하고 소율 씨하고 융자 신청을 하셨는데 똑같이 6%를 받았는데 한현 씨는 APR이 6.2가 나왔고 소율 씨는 7이 나왔다면은 소율 씨가 이 6.0이라는 이자를 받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급했다는 뜻이에요.
음, 음,
음,
음, 뭔가 코스트를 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같은 마켓에, 같은 크레딧에.
맞습니다. 같은 이자를 받았는데 어, 한현 씨는 closing cost가 다 해서 7,000불밖에 안 내는데 소율 씨는 똑같은 6%를 받았지만 closing cost가 15,000불, 16,000불 나왔다.
음, 네. 음, 그걸 다
음,
이 APR이 가리키는 건 그런 거예요.
따져봐야 되네요. 네,
음, 이 코스트가
누가 더 비용을 많이 내고 융자를 받았는가를 보여주는 게 APR입니다.
네. 요즘 같은 때 또 이자율 변동이 되게 좀 심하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이자율을 또 lock-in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지 많은 분들이 어, 본인 이름하고 그다음에 credit checkup을 하면 곧바로 lock-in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음,
본인이 구입을 하고자 하는 집이 결정이 돼 있어야 돼요. 이 손님과 property 주소와 융자 금액 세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음, 음,
보통 기간을 lock-in을 할 수 있는 만약에 계약이 진행이 됐다 이렇게 되면은 lock-in 할 수 있는 기간이 보통은 어떻게 되나요?
언제?
일반적으로는 closing 예정일 날짜로부터 30일 전, 45 일 전, 60일 전, 90일 전, 120일까지도 할 수가 있긴 한데
음,
네.
기본적으로 30일짜리 lock-in보다 기간이 늘어날수록 이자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음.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뭐 론 형님께서 하시는 lock-in은 주로는 며칠 정도를 보시고 lock-in을 하시는 게?
제일 많이 하시는,
일단은 기존에 있던 집의 어, 판매인 경우에는 아, 손님이 이제 언제 신청을 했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만약에 예정일로부터 해서 50일 전에 신청했다. 그럼 손님이랑 45일 전부터 lock-in이 가능한데 또는 30일까지 기다려보겠냐? 일반적으로는 30일 내외로 보는 게 돼요.
음.
음, 보통, 음,
그래야 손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낮은 이자를 제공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방금 이렇게 기존의 집을 거래할 적에 예를 들으셨는데 궁금한 게 여기 있어요.
음, 그쵸.
저희가 또 새 집을 거래하게 되면은 기간이 이게 완공까지 기간이 보통은 길면은 뭐 5개월에서 뭐 6개월까지도 걸리고
음. 그 좀
그렇죠.
작년 같은 경우는 그쵸.
정확하게 안, 안 수가 있죠.
클로징 데이가 미정으로서 이제 계약이 진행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뭐 언제가 lock-in을 가능한 건가요?
미정인 경우. 네.
일단은 빌더가 집을 짓고 하는 완공이 솔직한 얘기로 자기들 마음대로예요.
음,
그쵸.
그 계약서에도 두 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빌더는 자기네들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익스텐션을 해도 문제가 안 되게끔 돼 있고 사는 사람은 날짜가 정해지면 무조건 클로징을 해야 된다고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기준이 되는 거는 빌더가 언제 정도 클로징 할 것 같다라고 예정일 날짜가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스탠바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그 날짜도 거의 한 20% 정도 제 날짜 지켜지고 중간에 또 별의별 상- 변동 상황이 많기 때문에 변동 상황이 생겼는데 우리는 lock-in 해놨다.
음, 음, 음. 그쵸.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익스텐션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면 그런 비슷한 케이스로 lock-in을 했는데 클로징 전에 이자가 좀 많이 떨어졌다.
네.
이러면 어떡해요?
그게 작년 11월, 어, 11월 7일부터 해서 작년 11월 달에 초에는 이자가 7%가 넘어갔었어요. 근데 11월 10일 기준으로 해서 10월 달에 이제 C, CPI라고 해서 Consumer Price Index가 낮게, 즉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걸로 좀 보이니까 그날 하루에만 이자가 1%가 변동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음,
Lock-in이 미리 돼 있던 손님 같은 경우면은 이제 float down이라는 걸 쓰게 됩니다.
음,
그래서 본인이 lock-in을 했던 이자보다 0.25 이상이 떨어지면 내가 이자를 낮추는 거를 신청할 수가 있고 코스트는 없습니다.
음, 음,
음, 보통은 이렇게 뭐 0.25% 어, 이상 이렇게 떨어질 경우에는 보통 그런 반대로 말하면 코스트가 있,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가 발생이 되지?
그러니까 이자를 낮추는 거의 기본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자율 0.25%를 낮추기 위해서는 물론 daily market condition 차이는 있지만 1% of loan amount discount point를 내는 겁니다.
음,
이게 공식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쯤을 생각하시면 맞아요.
음,
내가 6%를 받았는데 5.75로 낮추고 싶다.
음,
그럼 내가 융자 받는 금액이 30만이었다면은 30만에 1% 3,000불 비용을 내면 0.25를 낮추는데 사실은 어, 손님들한테는 굉장히 큰 금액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의미가 없는 금액입니다.
그러네요. 음.
이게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다
그렇죠.
이 집을 몇 년을 하냐에 무조건 이 3,000불에 이자를 낮추는 게 문제가 아니라
따져봐야죠. 예.
그렇죠.
맞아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30년 상황이기 때문에 30년 동안 저희가 그 집에 거주를 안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중간에
네, 보통
그렇죠.
파니까.
팔 수도 있고 재융자를 또 할 수도 있기
그렇죠.
음.
때문에 이런 부분은 혹시 뭐 도와주시나요? 론 형님은?
뭐 일단은 어, 재융자를 할 때 저희가 손님들한테 저희 회사 비용에 대한 부분을 일단 다 빼드리고요.
네.
음, 오, 역시.
어,
조지아 state에서 집을 사셨던 분들은 저희가 intangible tax도 빼드려서
어,
어, tax까지.
클로징 할 때 재융자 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은요.
음,
비용이 많이 들질 않으면은 단 100불이 줄든 150불이 줄든 바꿔야 되는 게 맞죠.
네.
그쵸.
근데 비용이 막 집 살 때처럼 4천, 5천 나오는 거 같이 걱정이 되니까 주저하게 되는 건데 그런 비용을 다 감안해서 saving이 가능하다면은 안 바꿀 이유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결국은 이제 비용만 크게 부담되지 않는다면은 재융자는 뭐 수시로 하시는 것도 괜찮은 거고 이자가 비싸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텐데 제가 오랫동안 어, 이 일을 했던 사람으로서 이자는 반드시 코로나 같은 일이 아니더라도 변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네요. 하시는 게 좋죠. 네,
네.
그쵸.
지금 이제 가장 키워드는 인플레이션이 얼마만큼 빠른 속도로 떨어져 주느냐에 따라서 이자가 변동을 할 걸로 보이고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예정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고공금리를 유지하는 거는 아무래도 표받기 힘들 거니까 예, 내년에는 확실히 지금보다는 더 상황이 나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조금 내년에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죠. 예, 네, 그쵸.
이렇게 론형님을 통해서 어, 융자를 받으신 분 또 이렇게 마켓이 좋았을 적에 재융자를 하시면 이렇게 코스트를 다 빼주신다 그러셨는데 intangible tax라든지 이런 코스트를 빼주셨는데 돈이 많으신가 봐요.
음, 네.
어, 많지,
싱글입니다, 여러분.
네. 어, 네.
많은 것보다도 일단은 손님들한테 저희가 해드렸던 손님이니까 어, 저희가 책임을 진다기보다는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음,
왜냐하면
음,
서비스를 네.
그렇죠.
잘해드리고 싶은, 네.
네. 그래서 비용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이게끔 하면 심지어는 코로나 때는 재융자를 1년에 한 번씩 하신 분도 있습니다.
음.
어,
이 방송을 보시고 론 형님 목소리를 알아채셔가지고 예전에 론 형님을
네.
음.
통해서 연락을 했는데 이렇게 모르는 척하고 나 론 형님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 제가 뭐 단기 치매가 오지 않는 이상에는 <laughs> 잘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뭐, 네, 분명히 이렇게 론 형님을 알아채신 분들은 어, 네, 마켓이 좀 상황이 좋아지시면은 한번 이렇게 알아보시는 것도 비용을 뭐 단 100불이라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빼달라고 하세요.
줄이시는 게.
빼주신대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 6을 받냐, 6.25냐, 6.5냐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할 수는 있는데 이 세 가지 이자 다 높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0.25를 줄이기 위해서 내가 돈 3,000불을 거기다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집을 이사를 가시고 어, 이 돈 쓸 돈으로 가구를 구입하시는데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down pay를 더 넣거나 이게 사실은 더 현, 현명한 방법인 겁니다.
음,
그쵸.
네.
네.
음,
오늘 이렇게 이자에 대해서 저희가 좀 여쭤봤는데, 아무래도 집을 구입하시는 분들, 이자에 아무래도 민감할 수밖에 없죠.
네. 민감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loan officer, 론 형님 같은 loan officer의 재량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언제 lock-in을 해주시냐에 따라서.
그렇죠.
네.
이게 조금 더 이제 심오하게 들어가면 이자율이 언제 오르고 왜 오르고 언제 떨어질지에 대한 건 사실 누구도 장담은 못해요.
음,
그쵸.
근데 기준이 되는 거는 분명한 거는 미국의 economic 데이터들이 발표될 때마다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되고 있다, 심화됐다에 따라서 이자가 변동이 되는 거거든요.
음,
Loan officer 분들이 다들 check up을 하고 있겠지만 매달 미국에서는 중요한 지표가 네다섯 가지가 꼭 나와요.
음,
고용 지표라든지 소비자 물가 동향이라든지 이런 걸 기준으로 봐서 만약에 모든 기사를 취합해 봤을 때 2월 달에는 고용이 많이 늘지 않은 것 같다. 그럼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조금 수그러들 수 있다라는 징조이기 때문에 손님한테 예시를 드리죠.
음, 음,
기다려 보시겠느냐?
음,
음,
발표가 예를 들어서 3월 언제 언제 합니다. 기다려 보시길 원하면 기다릴 수도 있고, 아, 난 이거저거 다 골치 아픈 거 싫으니까 그냥 무조건 갈래요.
음,
하시면 lock-in을 해드릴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loan officer의 역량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거는 그날그날 바뀌는 채권 가격 변동에 대한 흐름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게 뭐 능력이죠.
론형님이 네, 론형님의 능력 중에 하나인데 론형님도 이런 좀 마켓의 민감 이렇게 변동에 대해서 민감하게 좀 주의를 깊, 이렇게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아무래도 이렇게 이자율에 직접적으로 네.
매일매일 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장가를 못 가신 건가요?
아,
그
아니면은 뭐
그렇죠.
맨날 이렇게 그래프 모니터 세 개 띄워놓고 맨날 그거 보시더라고요.
눈이 높으셔가지고 어 그거 보시느라 바쁘셔가지고 못 가신 건가요?
네. 예. 그러니까
아, 그렇죠.
아니면은 아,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여자친구를 볼 시간이 없어. 어.
네.
론 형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런 쪽으로 민감하시다 보니까, 예, 시장의 흐름도 굉장히, 어, 주의 깊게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많이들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어, 광고, 네, 광고에서 이렇게 봤는데 분명히 뭐 나는 5% 후반대로 들었는데 어떻게 여기는 A라는 회사는 4.99 이렇게 광고가 나가냐 이렇게 많이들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오늘 한번 론 형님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이자. 음. 음. 왜 6%인가? 음. 네. 음.
또 그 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론 형님 모셔가지고 좋은 융자 관련해가지고 또 좋은 영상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애틀란타 부동산 대통령 한현이었습니다.
성공의 다른이름 이소율 부동산이었습니다.
융자의 신 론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ock-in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lock-in을 하신 후에 실질적으로 뭐 손님한테 이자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차이가 나가지고 뭐 혼나신 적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원, 원망 들을 것 같아.
네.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Float down이라는 걸 써서 낮춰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 많이 떨어졌을 때는?
근데 이게 이 사람 마음이 좀 그런 거예요. 우리는 이제 반가운 마음에 조금이라도 낮춰드릴 수 있게 됐으니까 그래도 잘 됐다고 때마침 이렇게 돼서 이자가 한 0.25 줄었습니다.
응, 응, 맞아.
라고 얘기하면 전부 다는 아니겠습니다만 손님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건 그럼 얼마 줄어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음,
음,
아, 그래도 한 달에 이 정도 줍니다. 그러면 아, 큰 금액은 아니네요.
음, <laughs>
하지만 반대 상황이 됐을 때는 어머 그거 30년으로 하면 그게 얼마나 큰 돈이야 이렇게
어,
그쵸.
어, 민감하실 수밖에 없죠.
말씀하시는데 그럼요. 근데 지금 시대에는 어떤 이자로 lock-in을 하던 내가 불만족이죠.
예.
만족이 될 수 없는 이자예요,
음,
음, 금리가 조금 높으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막 내가 이자를 낮추는 거에 대해서 돈을 더 막 추가로 지급하고 하는 건 맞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 돈을 down pay로 더 넣는 게 그러면 집에는 묶여 있지만 그래도 내가 빌리는 돈 자체가 줄었으니까.
음, 음,
네.
근데 비용이란 건 한 번 쓰고 날아가는 돈이기 때문에 그걸로 거기다 넣는다라는 거는 영생의 길이 아닌 거죠,
음, 음.
음.
사실은.
아, 론형님, 아무래도 론형님이 이게 부담이시고,
그니까. 그 lock-in 하는 것도 은근히 부담되실 것 같아.